안녕하세요. 미세먼지 먹고도 잘 사는 법의 저자 한의학 박사 이전우입니다. 오늘은 한의의 진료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한의원에 오시면 병명만 말씀하시고는 알아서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분들은 병명만 이야기하면 몸 상태를 우리가 다 아는 줄 알고 있습니다. 이것은 병에 대한 오해에서 비롯됩니다. 병이라는 것이 어디서 뚝 떨어져 가지고 내 몸에 이렇게 생기가 거기에 이름을 붙인 게 병명일 거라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병명이라는 것들은 사실 진료나 치료를 위해서 나름의 분류를 해서 이렇게 묶은 것이라 치료에 있어서는 병명부터 시작이지 그게 전부는 아닙니다. 이 보통 가장 흔한 기계적으로 허리에 충격이 가서 오는 골절이나 척추질환만 하더라도 내 몸이 부드럽고 충격을 충분히 흡수할 수 있는 상태면 그 증세가 별로 나타날 가능성이 현저히 줄어들게 되어 있습니다. 아이들의 디스크와 노인의 디스크, 그리고 운동을 많이 한 사람의 디스크와 운동을 안 한 사람의 디스크, 또 운동을 너무 많이 한 사람의 디스크는 당연히 경과도 다르고 예후도 다릅니다. 그래도 디스크 같은 것들은 구조적인 조건이 빤하니 변수가 많지는 않지만 급성병에서 만성병으로 갈수록, 그리고 젊은이들의 병에서 연세 드신 분들의 병이 되어 갈수록, 그리고 외상에서 내상 쪽으로 갈수록 많은 변수가 있으며 똑같은 카테고리에 묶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흔히 볼 수 있는 경우가 이 뒷목이 아파서 갔는데 보면은 목이나 목 근육이나 경추에 이상이 있을 수도 있지만, 그런데 가장 잘 아는 역류식도염이나 아니면 심지어 협심증 같은 경우에도 목 뒤가 아플 수 있거든요. 그래서 병명 하나로 모든 것을 다 이야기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또 같은 병이 걸려도 경과가 다 다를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감기만 하더라도, 아, 요즘은 코로나겠네요. 양방에서는 감염병이라면 해당 원인균을 박멸하는 것을 치료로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이런 식으로 해서 공중위생적인 면에서는 엄청난 성과를 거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개개인이 감염병에 있어 가지고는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런 논리로 박멸하자면 세상을 무균돼지가 사는 것처럼 완벽한 무균 상태로 만들어야 합니다. 인체의 몸에는 바이러스를 비롯한 세균만 많게는 한 2kg 정도가 있다고 합니다. 숫자로 본다면 인체의 체세포보다 10배가 넘는다고 하더군요. 그 수많은 바이러스나 세균에 대해서는 왜 아무런 신경을 쓰지 않게 되었을까요? 사실 그 세균들은 잠재적인 병인에 해당하며 또 한편으로는 우리의 식구이기도 합니다. 장에서 섬유소의 소화를 시킨다든지 피부에서 normal flora로 작용을 한다든지 하는 기타 등등의 세균들은 건강할 때는 인체에 우호적으로 작용을 하지만 몸이 약해질 거나 저항력이 떨어졌을 때는 이것이 적군이 된다는 것은 요즘에 와서는 상식에 해당합니다. 즉 사람은 세균과 인체의 복합체이며 세균에게는 마치 아파트와 같습니다. 즉 입주민 아닌 입주 세균인 거죠. 우리가 입주민이 되려면 자격 요건을 갖추듯이 세균 역시 입주 세균이 되려면 인체와 많은 세월 줄다리기를 해야 합니다. 코로나만 하더라도 처음에는 낯설었지만 3년이 지난 지금에 이 바이러스가 몸에 전혀 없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몸에 전혀 없는 사람이 설사 있다 하더라도 이제는 몸 안에 영접을 해야 할 것입니다. 불과 3년 전에는 이 바이러스가 적이었는데 이렇게 점점 입주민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변화되어 가는 것은 무엇 때문일까요? 그것은 바이러스와 인체의 면역기전이 서로 타협을 하는 것이라 봐야 할 것입니다. 역사상 가장 강했던 바이러스에 제1차 세계대전을 멈추게 했던 인플루엔자와 에이즈로 대표되는 HIV 바이러스, 그리고 유행성 출혈열의 한탄 바이러스와 아프리카에서 발견돼서 진료한 의사의 60%가 사망한 에볼라 바이러스 등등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바이러스들도 시간이 가면서 점점 독성이 약해지면서 인체와 공존을 하고 있거나 되는 과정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바이러스의 입장에서도 숙주의 치명적이라 숙주가 죽으면 바이러스도 함께 사라져야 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생존에 실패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팬데믹한 감염이 있다면 치명률과 감염력과 인체의 면역력을 도외시한 무조건적인 박멸은 답이 될 수가 없습니다. 또 바이러스는 현재의 능력으로는 박멸시킬 방법이 없습니다. 이번에 중국이 대응한 코로나 방역은 정말로 대단한 방역이었습니다. 현재로서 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격리와 백신으로 무장을 하고 최선을 다했지만 3년 뒤의 결과는 어떻습니까? 아주 참혹합니다. 밖에서 왔다고 주장할 수 있는 명확한 그 감염병조차 이를진데 원인과 상황 등이 모든 면에서 그 불확실한 여타의 질환들은 더 많은 변수가 있어서 한 가지 병명에 일괄적으로 묶을 수가 없습니다. 심지어는 여러 질환이 여러 병이 겹쳐서 어느 한 가지 병으로 이야기하기 애매한 경우도 있을 거고, 또 경계선이 애매해서 이걸 병으로 봐야 하나 말아야 하나 애매한 경우도 있어요. 참으로 많습니다. 그래도 병명만 정해지면 매뉴얼에 따라 일괄적인 처치를 하는 의사들은 참 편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것으로 인한 여타의 부작용은 고스란히 환자의 몫이 됩니다. 왜냐하면 매뉴얼에 그렇게 되어 있었으며 의사가 매뉴얼을 지켰다면 나머지는 매뉴얼대로 안 된 환자의 잘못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병명을 위주로 한 치료의 병폐입니다. 하지만 한의는 병명과는 그리 관련이 없습니다. 이것은 한의는 병명보다는 앓고 있는 환자의 상태에 주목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한의에서는 상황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 결코 무슨 병이니 무조건 치료는 이렇게 해야 한다라고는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한의에서는 환자를 모르고는 절대로 진료를 할 수가 없습니다. 계절이 겨울에서 봄으로 가는 이때와 여름에서 가을로 가는 때에는 부고가 많이 옵니다. 그만큼 넘기는데 힘이 많이 든다는 이야기지요. 그럴 때 한약을 드실 생각을 하거든 반드시 가서 진료를 받으시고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무조건 좋은 약은 있을 수가 없다는 것이 한의의 진실입니다. 시중에 건강이 좋다는, 건강에 무조건 좋다는 여러 가지 대량으로 파는 약들이 있습니다. 다들 한약의 얼굴을 뒤집어 쓰고 있지요. 그렇지만 근거가 없이 무조건 먹어도 좋은 한약은 한약이 아닙니다. 무조건 좋은 약 불행히도 없습니다. 건강에 무조건 좋은 약이 있으면 저도 참 좋겠습니다. 그런 약만 드리면 될 테니까요. 감사합니다.